에런스코트, 아, 내가 에런스코트 내가 얘기해 줄게 진짜. 아, 이제 클린스만은 몰라. 어, 클린스만은 어려이 알아서 하겠지. 런던에서 마지막에 제가 닷새를 있다가 왔어요. 미술관을 가고 싶어서. 이제 그 전까지는 되게 싼 데를 진짜 퉁 검색해가지고 갔어. 근데 마지막 닷새 동안, 아, 닷새 동안에는 교통이 일단 편한 데로 비싼 데 있자 해가지고 여길 갔어. 여기가 지하철역이에요. 여기, 여기 딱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타는 거야. 여기 지하철이야. 지도에서 보니까 되게 가까운 거야, 집하고. 가격이 제가 일 박에 십팔만 원인가 십칠만 원짜리 했었어요. 그 전까지 꽉 아꼈다가 마지막 닷새 그냥 올빵, 뭐 올인을 한 거야. 여기 있잖아. 여기서 이렇게 나오면 여기 인도 아저씨가 과일 팔고 있어. 그 옆에서 인도 아저씨가 세탁을 하고 있지. 이렇게 건 딱 오잖아. 그럼 집이 요 집이었어. 심지어 위로 올라가지도 않아. 일 층 집이야. 일 층이 내 집이야. 이게 왜 중요하냐. 트렁크가 있잖아. 이십 킬로그램짜리 트렁크를 들고 삼 층을 막 이러고 올라가야 된단 말이야. 일 층이야. 시설 보니까 시설도 좋아요. 심지어 방도 널찍해. 교통도 가까워. 이 맛에 비싼 방에 사는구나. 베란다도 있어. 뒷베란다도. 문을 열고 딱 나가면은 테이블하고 의자가 딱 있어. 담배도 테이블 아래 딱 세팅돼 있어. 어, 센스. 역시 비싼 방은 달라. 딱 해가지고. 커피는 네스프레소 딱 눌러가지고 캡슐 딱 있어. 딱 누르면 잉 하고 나와. 쫄쫄쫄쫄쫄. 음, 네스프레소. 딱. 아, 좋아. 아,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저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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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laughs> 지나가는 거야, 기차가. <laughs> 어? 그때까지 몰랐는데 진짜 바로 여긴 거야. 여기에, 이, 여기에서 살았어. 닷새 동안. 여기가 베란다예요. 여기 옆집이고 딱 여기가 베란다였어. 여기가 내 집이야. 문 열고 나와가지고 여기서 담배 피고 있는데 갑자기 저공 저공 이쪽에서 저공 저공. 또 웃긴 게 에런스코트를 내가 왜 정했냐면은 여기에 세 개의 노선이 같이 지나가. 얼마나 편해. 내가 저쪽 가려면은 여기서 뭐 디스트릭트 라인을 타면 돼. 내가 저기 가려면은 어 뭐야 킹스크로스 역에 가려면은 내가 피카딜리 라인을 타면 돼. 내가 뭐 이렇게 순환하고 싶어. 패딩턴 가고 싶어. 그러면은 뭐야 이 노란색 이름이 뭐야 노란색 서클 라인 서클 라인을 타면 돼. 엄청 편한 거야. 이 한 역 안에서 노선이 세 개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거인 즉슨 세 개의 노선이 계속 왔다 갔다 그래요. 일 분마다 왔다 갔다 그래요. 아침 새벽 다섯 시부터 자정까지. 알람, 아침 알람 필요 없음. 자고 있잖아. 그럼 덜컹덜컹 덜컹덜컹. <laughs> 와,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 내가 여기서 숨만 쉬어도 하루에 이십만 원 가까이 나가는 방인데 덜컹 덜컹 우칙칙 폭폭 막 난리가 난 거야. 막 여기서 얼마나 열받아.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리뷰에다가 써야겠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이 집 가성비가 좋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아침 새벽 다섯 시부터 자정 열두 시까지 쉴 새 없이 오가는 지하철 소음을 견뎌내야 합니다라고 내가 리뷰에 정확히 써야겠다라고 딱 했어. 생각을 하고 막 이를 갈았지. 갑자기 이틀째 되는 날 집에 가려고 런던에서 지하철 타면 이십 분인가 밖에 안 걸려요. 그래서 여기서 내셔널 갤러리에서 이제 있었어. 지하철을 탔네? 이상하게. 근데 여기밖에 안 가는 거야. 늦은 시간도 아닌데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딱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그 가는 요 베런스코트 역에 가는 노선이 세 개 있다고. 다른 노선으로 요렇게 갔다가 갈아타서 여기서 요렇게 가는 놈을 타야지. 와, 내가 런던 짬이 이런 게 무서운 건가? 이런 거는 관광객들은 상상도 못하는 작전이잖아. 아, 나 진짜 대단하다. 나 누가 보면 진짜 나 런던 사람이라고 볼 것 같아. 딱 생각하고 딱 가서 딱 갈아탔어. 여기서 딱 갈아타가지고 딱 갈라 그랬는데 얘도 여기밖에 안 가는 거야. 좆됐다. 왜 이래 이거. 그래가지고 역무원을 붙잡고, 야, 여기서 왜 도대체 베런스코트까지 안 가는 거야? 라고 물어봤지. No service. 왜? No service between here to Heathrow야. 그러니까 뭐냐면은 여기가 히드로 가는 그 길인 거야, 여기가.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통째로 안 다닌다는 거야. 아유, 닌김이 해가지고 다른 데를 막 걸어가서 이쯤 되는 데서 내렸어. 어떻게든지 다른 노선에 타가지고 거의 여기서부터 이 킬로미터를 걸어갔어. 걸어가면서 막 땀 삐질나면서 어 열받아, 어 열받아 막 이렇게 갔어. 가가지고 이제 폭풍 검색. 정말 충격적인 사실. 여기 히드로 공항이잖아. 히드로 공항부터 베런스코트, 우리 숙소 가는 역, 여기 구간이 금요일 오후, 토요일, 일요일 다 안 다녀. 뭐 고친대. 그래서 주말을 통으로 다 비워놨어. 뭐 선로 보수 작업 이런 거겠죠. 여기서 내려서 걸어가야 돼. 일 점 칠 킬로미터인가 그거를. 얼마나 화가 나요 진짜. 아니 내가 시끄러운 것도 내가 참으면서 내가 여기서 그래도 바로 코앞이 여기라고 치고 그거 하나 내가 참아야겠다라고 했는데 심지어 이게 없어진 거야. 그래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잖아. 그러면은 내가 내셔널 갤러리에 다시 가야지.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걸어가지고 여기까지 걸어가야 되는 거야. 이십오 분 걸려. 거, 걸어가는데. 버스 없어. 우버 부르면 안 와. 왜 안 와? 이 동네 사는 애들이 다 우버를 불러가지고 안 와. 오 분 있다가 우버 드라이버가 안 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high demand라 가지고 가격이 올랐습니다. 해가지고 갑자기 두 배가 뛰어.
무조건 걸어가. 이십오 분을 걸어가. 편도. 집에 올 때 또 편도 이십오 분 걸어와. 어우, 열받아. 막 이래야 돼. 진짜 내가 오늘 내가 악마의 리뷰를 만들어 남겨주마. 다음날 딱 일어났는데 너무 조용한 거야. 지하철이 안 다니니까 너무 조용해. 이 집이 너무 좋은 거야. <laughs> 갑자기 또 <laughs> 아, 비싼 방은 이래서 좋구나. <laughs> 막 새소리 들려. 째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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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렉. 그리고 막 싹 소리 나. 이렇게 탁 보면 막 청설모가 막 이렇게 딱 지나가고 있고. 너무 좋은 거야. 아, 진짜 살 것 같다. 어, 너무 평화롭다. 날씨도, 날씨는 또 왜 이렇게 좋아? 딱 햇살 받으면서 담배 피면서. 아, 네스프레소. 어, 옆집 나와. 아, good morning. Have a nice day. You too. Yes. 딱 그러고 아침에 딱 나가면은 우버 안 와가지고 이십오 분 동안 걸어가면서 또, 또 투덜투덜. 시내에서 왔을 때 여기서 내려가지고 또 투덜투덜. 아유, 씨. 그러고 다녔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조언 드리고 싶은 거는 방을 구할 때 옆에 철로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셔라. 어, 기찻길역 오막살이인지 아닌지는 좀 확인하고 가자. 유럽 원정 끝나고 또 배워왔습니다. 아주 큰 거 배워왔어요. <laughs>